예? 빨리 어디서? 욕하지 말라고. 얼마, 얼마 걸립니까, 형님? 형님? 십 분 형님. 알겠습니다, 네. 형님, 의리 있다. 내 방송 키갖고 있는 거 알거든. 아는데도 있다, 얘가. 모른 척 하면서 내 얼굴 비추면 안 된다 하면서 이제 베이스 깔아놓고 온다, 이게. 의리 있다. 파출이 형 방송 오늘 마지막 방송이다. 그러니까 너가 이제 앞으로 이제 파출이 형 찾지 말해. 어, 파출이 형 찾지 말고 내 휴대폰만 주고 이제 파출이 형 이제 안 부를 거야. 그리고 파출이 형 뭐 사건 좀 잘, 잘 돼가지고 사건 잘 돼가지고 파출이 형 학교 갈 일은 없겠지만은 파출이 형 학교 가면 기다 보려고. 파출이 형 때문에 내가 눈물 존나 흘렸다 얘가. 어? 나한테 이런, 이런 소리 하대. 야, 이 씹새끼야. 내가 그 다음날 술 깨고, 술 깨고도 그 생각이 드는 거야. 화장실에 앉아있는데. 야, 이 씨발놈아. 니가 다이아몬드 뭐 씨발놈아 그 똥파리가 니한테 끼겠나? 어? 니가 똥이니까는 니한테 어 파리들이 그 끼는 거다. 씨발 새끼야. 그 소리 할 때 진짜 존나 슬프대 그냥. 인생을 많이 살아봤다 이가 형님. 내일 가가지고 휴대폰 가게 가가지고 예? 휴대폰 가게 가가지고 이거 이거 일로 이 사진하고 다 일로 옮겨달라 해서 예? 알, 알겠지? 이게 노트 노트 맹 노트 텐 만치 성능이니까 여자 하나 불렀는데 내가 섹스를 못해갖고 한 장이 난 년이야. 예?
잘했어.
잘했어. <laughs> 내 동생인데 의리 있는 년인데 섹스를 못해갖고 한 장이 난 년이니까 오늘 한 뜨거운 분 한번 보여주십시오. 형님. 난리 났다 지금 채팅창 형님 목소리 나니까 난리 나쁘다 요. 한번 봐봐라.
아마 삐지지 마. 해봐요.
형님 목소리 나, 나오니까 난리 났다. 오, 나 난리, 나, 난리 나쁘다.
와.
형님 목소리만 나왔는데 요 채팅창 한번 보이세요. 오, 난리 났다니까. 야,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임마. 형님 방송 이제 안 나와 임마. 새끼야. 에이, 하지 말라니까. 그래, 그래도 안 돼.
거기 아니으면 안 나왔다, 이게.
형님 아니면, 내 아니면 형님 안 나온다.
형들 니 좋아. 방송 니 매니아, 이거 니 매니아.
형님, 근데 그때 방송을 꼬마 동생들이 다 받는 거야.
어.
유명한 놈들이, 시다는 놈들이. 그래도 막 형님 진짜 웃기다고. 아, 진짜 다 박수. 형님 진짜 웃기다고. 진짜 멋있다고. 형님 또 재미도 좋지만 감동도 주고 슬픔도 줬거든 내한테. 너무 케미 잘 맞았다고. 경보 압니까?
몰라, 어린 아들은.
현우 알지?
몰라.
주먹이 온다. 박현우 몰라요.
몰라.
자, 끌려한테 가시나 전화해볼게. 이 씨발년이 족같은 년이. 오늘 내 때문에 나온 게 아니고 여자 때문에 나온 거 아닙니까, 형님?
때문에 나왔지.
진짜입니까, 형님? 내일 형님, 내일 휴대폰 요거, 요거 형님 휴대폰 가게 가가지고 유심을 형님 있는 걸 일로 꽂고 일로 다 이 옮기, 옮기시면 됩니다, 형님.
양심을 나오지 말라고 여자, 어.
예? 제가 혹시 형님 징역 갈까 싶어갖고 내가 비싼 건 못 해줬는데 형 만약 징역 가면 내, 내 갈 일 없겠지만 징역 가면 내 형님 저기 갈 테니까.
집행유예다, 집행유예.
제 형님 맞지, 형님?
벌금 아니면, 벌금 천오백 원, 이천 원 아니면 집행유예 딱 두 가지.
그럼 벌금 맞아 이천 맞으면 방송 시작하면 되겠네. 내가 그, 그 내가 저, 저 방송 시작해갖고 내가 이천만 벌게 해줄 테니까.
뭐, 있다, 이 개새끼. 씨발놈아, 벌금.
<laughs> 야, 돈 있지. 아이, 돈 있지, 우리 형. 음. 휴대폰 액정 안 깨진 거 좀 들고 다니죠.
아니, 나는 휴대폰을 술을 자꾸 자주 먹으니까 매일 떨어, 떨어뜨리니까는, 응.
그, 그, 그래서, 그래서 필름 비싼 거 붙여놨다, 그거. 필름만 해도 삼만 원짜리입니다. 형님, 내하고 일찍 만났으면.
늙, 늙어가 족같은 거 만나가, 이 족같은 거.
근데 형님, 이제는, 형님, 형님 나이에 방송하는 사람 많다.
늙어보다, 나, 간, 당뇨, 막, 막, 막. 뇌출혈도 쓰러지고 그랬다, 이거. 술 많이 먹어.
진짜예.
그러면, 병원에 있다가 나왔다, 이거.
쓰러지셨었어, 형님.
그래. 그 나와가지고, 씨발, 그, 그 뭐야, 그. 나오자마자 술 빨아보고 담배 피우고, 막, 병원에 퇴원해가.
옆 테이블에 여자들 있는데 이쁘다. 우리하고 코도 안 맞습니다, 형님. 저런 아들은 닥터, 닥터, 변호사.
아니, 아들, 자연, 자연산 아이가, 아들.
예?
자연산 아들 아이가.
자연산 해먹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업소 아들이 아이가, 이거. 아, 다 업소 아들 그 코로나에서 못 쓰나, 그 돈도 아깝고, 이제.
아, 형님 얼굴 안 나온다잖아. 자식들아, 궁금해하지 마라.
누구, 누구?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이.
아, 누구 후배들?
아니, 아, 후배들 없어요. 후배들 없고. 에, 또, 와 이라노, 또. 바로 형, 형 못 쓰나니까 또 오치고 이지랄한다, 개새끼들이.
오.
형이 완전 핫이슈 대쁘다니까, 내 방송에. 파출이 형 언제 나오냐고, 개새끼들.
팔출이, <laughs> 팔출이는 또 뭐고?
파출이 형이, 근데, 옛날에 형님이 또 메이커였다. 근데 지금 형님 다 그냥 닫고 사는데, 내한테 만나갖고 욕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어, 솔직히. 진짜 신선배들 많이 계시는데, 이 형은 스타일이 뱉는 스타일이야. 길 가다, 야, 이, 내가, 어, 직선적이고 단순하지.
직선적이고 단순하지. 응.
그러니까 길에서 내한테 시비를 거는 거야. 그 내하고 시비가 돼갖고, 그날 그 방송이 된 거야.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형님. 형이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 근데 형하고, 형님하고 소주 한잔 먹다 보니까는, 뭐라 형님의 인생에, 인생에 굴곡도 있고 하지만 그걸 무시 못 한다니까.
왜 나는 형님 인생 마치 안 살아봤거든. 그러다가 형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소울이 있어갖고 내가 듣다 보면 막 눈물도 나고 그렇다고.
아니 방송에서 보면 나보다 나가 니 딱 보니까 존나 반갑대. 야, 뭐 괜히 그.
그 왜 그날 시비 걸어가?
아, 누가 그런데? 술 많이 먹다 이가.
형이 그랬다 아닙니까? 막 개새끼야 주작이지 이혼 씨발 새끼하고 대놓고 그렇게 인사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다 물어볼 사람들 많지만 그 사람들 아 여포님 팬입니다 하고.
니 마 방송 컨텐츠가 뭐야? 시트콤이잖아, 이 개새끼야. 웃기고 가정적이고, 어?
아 뭐가 시트콤이에요 형님.
어, 재미 방송.
형님은 순간에 형님이 인방갤이었습니다. 인방갤 인터넷 방송 갤러리.
그래, 뭐 쫓아왔다 이가. 마 씨발 통할 때 기타고 막.
형님 어디 있다 형님. 형님도 어디 있으니까 나도 앞으로 살아가면서 형님한테 먼저 생기고 하면 나도 형님 어, 대답하고 할게. 진짜로. 방송에서 만났지만 형님 참 멋있는 분이다. 맞다. 내가 해, 해마 해마 하고 하는 것도 형님하고 더 친해지려고 해마 하는 거니까 내가 도 차이도 많고 대부분 뭐 우리 위에 큰 선배들하고 다 또래시고 친구신데 아사리 그냥 나는 그냥 뭐 사촌 동생처럼 그래 가려고 가보려고 컨셉을. 태성이 형은 써도 못하고 그 씨발 뭐 어 사고 똑같이 치면 그 만세 주고 어 전화 돌리기 바쁘다. 근데 제가 먼 터지면. 근데 형님 안 그렇다 이거. 그래서 여자 여자 하나 불러 불러놨어 형님. 불러놨는데 내가 브리핑 잘 해놨어.
음, 음.
잘 해놨으니까 오늘 가가 내가 방송에 데리고 나오면 항상 남자들하고 홈런을 못 쳐. 아가 멀쩡한데. 오늘 형님 C급잔치 해바라기 맛도 정하게 한번 보여주시지.
바세린까지.
바세린까지, 바세린에 해바라기까지 뭐. 내일 쩔뚝 쩔뚝 쩔뚝.
근데 조로다.
누가
어?
오늘 하루만 충실히 열심히 살고 정말로 사람들한테 웃음 많이 주고 이주일처럼 사는 게 제 꿈입니다. 심형래처럼 사는 게.
그래, 형님 감동받았다 이거.
사람들한테 많이 웃기고 내일 내일 심장마비로 뒤져도 내가 어제 많이 웃겼으면 그걸로 끝이라.
그, 이,
나는 진짜 그렇다 형들아. 꿈도 없고 미래도 없고 하지만 많이 웃기고 사람들 많이 웃겨 웃기고 나는 그게 내 진짜 내 목표야 진짜. 많이 웃기고 감동 주고 우, 우, 많이 웃겨주고. 우리는 강대, 나는 강대 팔자거든. 나는 내가 내가 추구했던 게 건달 팔자지만은 건달에 대한 그런 뭐 조양은 김태촌 어 김두한 그런 캐릭터는 될 수가 그런 분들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었고 어, 그렇게 하기에는 그 사람들은 인생을 그냥 너무 너무 내, 내 진짜 어, 너무 많은 거를 희생을 했던 분들이기 때문에 나는 겁이 많아고 그만큼 희생 못했지만 이제는 강대로 엿장수처럼 살고 싶어. 나이 몇 살에 물어보면 사십, 사십세 살. 그리고 어, 머리가 왜 이렇게 쉬었냐고 하면 머리가 왜 이렇게 쉬었냐면은
술을 많이 팔아서.
야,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음.
형님이 내려놓지 못해갖고 지금 이래 살지만은 형님 유튜브에 보면 옛날에 진짜 대단했던 사람들도 유튜브 방송 많이 하거든요. 근데 형님도 내가 쪽팔린다 생각하지 말고 나 이래 살란다 하고 내려놔 보이소 형님. 너, 너 내려보면 형님 형님
아랫도리 힘이 다 빠지면서 걷지를 못하겠는데.
그런 소리 하지 마요. 형님 방송한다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유튜브 해봐요 유튜브.
발출이. 발출이.
팔출이 형으로 가도 돼. 아 진짜로. 형님 인생 형님 인생 바꿔질 바, 바뀔 수도 있다니까. 내, 나, 내가 방송을 부산에서 형님, 제가 형님 방송을 어떻게 보면 내 일 세대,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 반달들 중에서 내가 일 세대인데 그거 따라와갖고 와갖고 지금 아파트 사고 수입차 타는 것들 천지다.
아니, 뭐.
내 보고 따라와서. 그래서 형도 형 인생도 바뀔 수도 있다고.
음, 뭐.
뭐 형님 이제 건달도 아닌데 뭐 부러운 부러운 게 있습니까?
그거 있고, 또 사업한다, 이거 사업.
어? 사업냐?
어.
그 빚은 없는 사업.
이 개새끼 돈을 버니까, 돈을.
우리 우리 따부도나 어서오세요. 아니 사업도 하고 방송도 하면 되지.
마! 이거, 이거 내, 내가 살게, 이거 마, 마.
됐어요. 내가 삽니다. 내가 형한테 뭐 내가 형한테 이거 뭐, 뭐 하나 얻어먹어.
고라고기집도 사주고 간다, 이제.
형 나중에 내 국밥 국밥 사주면 돼.
영란이네도 가자, 이제.
내가.
영란이한테도 가자.
내가 멋있는 게 아니고 내가 비록 만난 사람이 길에서 만나갖고 내하고 시비 걸어 걸어갖고 막걸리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양주 양, 양주다. 나는 막걸리인 줄 알았더만. 막걸리를 먹고 만나서 막, 막걸리를 먹고 소주를 먹는데 이 형 양주야 내한테. 형이 내한테 해준 말 있잖아. 내가 그때 펑펑 울었지 아이가. 내가 잘 안 울거든요. 야 이 개새끼야, 네가 다이아몬드였으면 그 파리가 끌겠나. 네가 똥이기 때문에 파리 끄는 거 아이가. 그 말 한마디가 나는 다음날 또 생각하게 됐어. 내 인생에 형이 고마웠던, 그냥 형이 나한테 해줬던 말 중에 고마웠던 말. 한적 뭐 형님 뭐, 뭐 하십니까 진짜. 해마.
아유, 이거 깝깝해라, 이 개새끼.
아니 <laughs> 내가 한 잔 따르는데 갑자기 잔을 이래 받더만 이래 받는 거야.
어.
이래 받더라고. 마음이 가라니까 말했잖아. 야 이 씨발 뭐 깝깝해가 가려. <laughs> 아 이거 앵글에 나왔어야 되는데 씨발 너무 아깝네. 와서 형님 스타일대로 좀 뭐, 오늘 좀 약간 순한 맛이네. 원래는 매운 맛인데.
술, 술을 안 처먹, 술,
아니 그러니까 형님이 원래 원래 매운 맛인데 오늘은 순한 맛이라고.
술을 안 먹으면 몸이 진짜, 술 먹고 뭐, 몸이 뭐 완전 막 괴로괴로, 막 말할 힘도 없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 여, 일로, 일로 와서 의사, 의사. 알았어요. 일로, 일단, 일단 오십시오. 형님은 짜가 아니다. 형님, 형님 남방에 앉아 있을 때도 지나가는 그달도 욕 다 치부대. 그 아들 다 인정해붙다니까. 인정을 해붙다고.
우리 그래 살아왔는데 뭐.
예, 그래 살아왔는데 어쩔 끼고.
이제 그래서 하면 안 돼.
이제는 그래 살면 안 되지 그래.
음.
오늘 여자 게스트, 아 여자 여자가 올 거야. 박력으로 한번 잡아주이소.
박력으로.
예. 잡을 수 있죠.
뽕, 뽕 좀 그런다.
예?
뽕.
뽕?
음.
아 진짜 와이라 와이라노 진짜 뭐 무슨,
체력이 안 된다, 씨발. 막, 아가리 틀래도 씨발 체력이 있어 아가리를 틀지. 아가리도 뭐 씨발 뭐.
아이 무슨 뽕이요. 뽕 안 해도 된다. 야는 야는 뽕 맞은 아다 자체가. 자, 한잔 하겠습니다. 예, 한잔 할게요. 오늘 게스트 옵니다, 형님들. 게스트 오는데 만약에 어 오늘 형님하고 물때 잘 맞으면 저는 바로 빠질게요, 진짜로. 진짜로. 야는 오늘 게스트는 없어, 그냥. 그 남자면 그냥 어 제 남자도 뭐 그 한 호빵 가는데 왔을 때 저는 진짜입니다. 뭐 그걸로 뭐 컨텐츠 안 합니다. 형님 형님 홈런 쳐갖고 잘 됐으면 좋겠어. 어? 형님이 야, 형 끌레랑 결혼한다 이런 장면까지 나왔으면 좋겠어.
이름이 끌리니.
끌레.
끌리.
아이 끌레 말고 끌레.
끌리는 또 뭐?
끌레 끌레. 나는 사실 여기서 잘 되면 내 혼자 고래고기 물어 갈라 했거든. 근데 형님 형님 매운탕 좋아하십니까?
뭐? 나는 명청도 좋아하지.
매운탕 매운탕 일 번 집 있는데 갈래 형님. 존나 맛있다.
있는데.
그러니까 대한민국 일 번이다. 내가 내가 말 내가 봤을 때 부산에서 일 번이다. 우럭 매운탕인데 그냥 형님 묵자마자 우악 할 걸 그냥. 그 고래고기 말고 형님 그 매운탕 드시러 갈게요. 오케이. 한라산으로 갈게요 형님, 형님하고. 나는 솔직히 팔출이 형이 유튜브 했으면 좋겠어. 솔직히 우리 저 저 저 누구야 빵신 누나처럼 팔출이 형이 형님 업도 하고 하시지만 팔출이 형 재밌잖아, 그지? 형님 제 방송에 나왔던 사람들 다 그 저 저 유튜브 하면서 돈벌이 다 합니다, 형님. 진짜로. 예. 형님 부끄러운 게 아니라니까 진짜나. 이제는 하고 싶 건달들 중에서도 유튜브 하고 싶은데 못한 사람 천지입니다. 형님처럼 그 자신감이 없어갖고.
자신감 말고, 게을러.
예?
게을러. 막 이거 들고 뭐 하고, 이러지.
근데 형님도 여기서 사람들한테 형님도 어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랑받으면 형님 계속 하게 돼 있어. 빵신 누나 잘한다 이가. 빵신 누나 목이짓도 안 하고 진짜 동생들한테 피해 하나도 안 끼치고 내 방송 게스트 나왔다가 한다 이가. 누나 할 때 내한테도 전화했거든. 호야 어 누나 어 유튜브 해보고 싶은데 해봐도 되나? 누나 해라. 어, 응원할게. 의리 있다 그 여자는 진짜로. 욕 그마이 족같이 하고 해도 그 누나 의리 있다니까.
남자도 뭐.
완전 남자지.
어, 상남.
웬만한 놈보다 낫습니다 이게. 웬만한 놈들보다. 원래 거의 다 왔다고 전화해볼게. 야 오늘 형님 오늘 약간 순한 맛으로 가네. 어 근데 만약에 끌레가 오면 아마도 조금 더 형님 또 변할 거다 보니까 조금만 기대해 주라. 음. 야 계산했나? 계산하면 웃잖아. 오빠 계산할 낀데. 타라 타라 방송 끄라 이 도둑년아. 가자. 그래 자자 해마 오빠 계산할게. 이거, 이거 오빠 이거 탈라 했는데 자스가 이 새끼가 이.
어차피 오늘 오빠가 술 사주는 거 아닙니까?
그 뭐 맞지? 야 이 씨발이나 소개팅인데 씨발이나 이건 아니다 이가 신발.
그러면 됐습니다. 신발 이거밖에 없어요. 야방 신발.
이 족같은 년이 마. 오빠 잘, 저 오빠 씨발년아 최민식이하고 송강호하고 존나 각별한 사람이다. 진짜로.
그럼 저 오늘 저 따먹어도 돼요.
니가 묻어 묻어 된다 종이라.